어, 저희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백십구 편이 굉장히 깁니다. 가장 큰, 어, 긴 시편인데, 그래서 이 말씀 주제도 말씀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지루할 수도 있긴 한데 저희가 뭐 말씀 메시지도 중요하지만 오늘은 여러분들 저랑 함께 말씀 좀 보시면서 오늘 시편이 되게 아름답게, 어, 문학적으로 잘 쓰여져 있고 또 이 시편을 통해서 여러분들 또 나름대로 또 삶에서 여러 가지 것들 생각해 보시고 우리 성찰할 수 있는 시간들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그 여러분들 그 톨스토이가 그 책을 쓴 적 있잖아요. 사람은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예, 여러분들 아시죠? 제목은 다 <laughs> 아실 거예요. 저도 읽긴 했는데, 어, 내용은 생각이 뭐 구두쟁이 얘기 나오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이 제목이 되게 강렬한 것 같아요. 사람은 과연 무엇으로 살아가는가라고 했었을 때 과연 우리들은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어, 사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 받으실 때 첫 번째로 그 사단에게 시험 받으셨던 게 그거잖아요. 그 배가 너무 고프셨을 때, 어, 떡을 이렇게 주면서 이 떡을 먹어라, 어, 라고 주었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말씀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시죠? 어, 여호와의 모든 말씀으로 나오는 그 말씀으로 살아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사실 이 답변은, 음, 어, 예수님이 우리 이 단순히 이 말씀이 우리들의 배를 배, 부르게 해줄 것이다. <laughs> 말씀 열심히 믿으면, 어, 이게 돈이 될 거야. 떡이 되고 삶이 풍요해질 거야 라고 얘기해 주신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 너무나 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험을 통해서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과연 삶은 먹고 살아가는 게 전부가 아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먹고 살아가는 문제에 관심이 있고, 아, 먹고 살아가는데 너무나 바빠요. 먹고 살리기 위해서 너무 열심히 일하고 고민이 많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 삶은 먹고 살아가는 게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흔히 일반적으로 각자의 인생은 자신의, 어, 결정과 생각과 삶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 삶의 주인은 나인 것이죠. 그렇죠? 우리들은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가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은 고민도 많아요. 생각을 많이 하고 그 속에서 올바른 결정과 판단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들은 그 결정대로 삶을 행동하고 그렇게 삶이라는 게 완성이 되어 가는 것이죠.
오늘 저희들이 함께 보실 이 시편 기자도 그런 삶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삶의 문제에 관심이 너무나 많은 거죠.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고 삶을 살아가는 것, 이 삶에 대해서 과연 시편 기자는 어떻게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고 있는가? 시편 기자는 본질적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인가 라고 했었을 때 바로 말씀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갈등하는 것 같아요. 우리들 살아가는 신자들과 너무나 비슷한 삶의 처지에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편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전과 생각거리를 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처음에 그러면 과연 무엇이라고 고백하고 있는가? 과연 내 삶에 대해서 무엇을 처음으로 간구하고 있는가라고 했었을 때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여러분들 이 말씀을 보시면 삼십삼에서 삼십오 절 보시면 처음에 뭐를 합니까? 간구를 합니다. 뭐를 하게 해달래요? 처음에는 가르쳐 주소서. 두 번째는 깨닫게 해주소서. 세 번째는 뭐예요? 행하게 해주소서. 이렇게 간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내가 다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즉 이 말은 또 반대편으로, 반대말로 하자면 <laughs> 아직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왠지 뉘앙스가 내가 그러고 싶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으면 좋겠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다고 다 끝이 아닌 것이죠. 깨닫고 묵상하고 내 삶이 변화할 수 있는 어떤 삶의 통찰력을 얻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그 말씀대로 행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러지 못하고 있는 나의 삶을 발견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이 가르치다라는 이 말은요, 야라, 야라라는 이 히브리어인데 이 어원이 토라라는 말 들어보셨죠? 토라와 어근이 같습니다. 토라는 가르침 이런 뜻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의 근간이 된다고 하는 토라의 이 단어가 바로 이 가르치소서, 가르치다라는 야라라는 어근과 같습니다. 즉 이 말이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처럼 말씀이 내 삶의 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사실 아시겠지만 말씀을 저희가 배우긴 많이 배워요. 그렇죠? 근데 배우는 대로 내 삶이 변했다고 한다면 여러분 이 자리에 다 성자로 오셔야 됩니다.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배웠던 연수가 얼마입니까? 그런데 과연 우리들이 항상 나의 모습들을 바라보, 바라보면 아, 배운 만큼 과연 나의 삶은 얼마만큼 변해져 있을까 항상 고민하게 되고 힘들어합니다. 왜 나는 그 많은 말씀들을 배웠는데 하나님에게 가르침을 사모하여서 수요 모임도 오고 금요 기도회도 오고 주일 말씀도 오고 성경도 보고 하는데 그렇게 많은 말씀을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은 왜 그렇게 가르친 대로 삶이 변하지 않은가라고 이 시편 기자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라고 합니까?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깨달았을 때 어떻게 한대요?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이 준행하고 지키다라는 말이 둘 다 지킨다라는 말이에요. 깨닫다라는 말이고요. 특이한 말이 뭐냐면 전심으로라고, 이런 이 표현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와닿았어요. 전심으로라는 말은 레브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어 뭐 우리가 한자를 표현하자면 내 마음을 다하여서 뭐 이런 표현이기도 하지만 전심은 우리들의 마음의 영혼을 구성하는 힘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인간의 사고, 감정, 의지 이 모든 것들이 결합되어 있는 단어가 바로 레브, 전심으로라고 하는 거예요. 즉 우리들의 지식, 이해, 열정, 내 노력 이 모든 것을 함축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말씀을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요. 그리고 내 힘으로 깨달아지는 게 아니죠. 여기 보면 해 주세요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깨닫게 되었었을 때 내 삶이, 내 영혼이, 내 지식이, 내 이성이 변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들이 행할 수 있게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특이한 게 삼십오 절은 이렇게 끊임없이 간구하고 가르치고 깨닫고 행하게 하는 그 이유를 이유를 말을 하고 있어요. 삼십오 절 마지막에 보면은 생략이 되어 있는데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사실 있어요. 그래서 행하게 하시는데 내가 왜 이렇게까지 주님 간구합니까? 라고 하면 왜냐하면 내가 이 말로 인해서 즐거워하고 삶의 기쁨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마지막에 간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계속해서 질문해 볼 수 있죠. 왜 시인은 이렇게까지 하나님 말씀을 갈구할까? 갈망할까? 여러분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주님의 말씀을 갈망하지 않습니까? 근데 갈망하고 갈구하는 그 이유는 조금씩 다 다를 수 있어요. 어떤 시인의 사정이 있을, 엿볼 수가 있는데 바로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에 보면은 시인이 자신의 모습을 보니 예, 하나님의 말씀을 성찰해야 하는 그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자신의 모습을 성찰해 보니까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에 두 가지 이유가 나와요. 우리 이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절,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가게 하소서. 이 두 가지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가 자신을 보니까 내 마음속에 탐욕과 허탄한 것이 있더라. 보지 말게 하소서라는 말은 내가 마음속에 그 마음이 있다라는 것이겠죠. 내 마음을 자세히 들여보니 내 마음이 탐욕으로 향하고 있고요. 그리고 내 눈이 허탄한 것만 바라보고 있더란 말이에요. 탐욕이라는 것은 우리들의 어, 우상을 말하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것, 성공이 될 수 있고 쾌락이 될 수 있고 만족이 될 수 있고 행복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삶을 들여다보니까 내가 내 삶의 길이 그 탐욕, 나의 길, 내가 원하는 그 길로 쫓아가고 있더라. 그리고 내 눈을 돌이켜서 내 삶의 길을 쭉 한번 보았더니 내가 결국은 그 탐욕을 향하는 길이 결국 무엇을 향합니까? 허망한 곳으로 가고 있는 나의 모습을 보기 때문에 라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근데 저는 이 시편 기자가 굉장히 훌륭한 게 뭐냐면 이거 굉장히 시가 아름다워요. 왜냐하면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여러분들 자, 잘 보시면요, 탐욕과 허탄한 것이 중앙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위와 시작과 끝이 무엇으로 감싸져 있습니까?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해요? 내가 다시 살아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위아래로 있고요. 내 중앙에 탐욕과 허탄한 것이 이렇게 감싸져 있는 형태로 시편 기자가 이 시를 기술하고 있다라는 것에 우리가 와, 이 시인이 굉장히 이 시를 잘 표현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어요. 사실 여러분들 다윗의 고백을 보면요, 굉장히 아름다운 시의 구절들이 많아요. 하나님과 동행한 이야기도 많고 하나님과 어, 기도하는 간구하는 것이 많지만 어, 사실 그러한 시만 있던 것은 아니겠죠. 나중에 다윗이 어, 왕이 되었었을 때 그의 삶은 어땠습니까? 그때 바로 비극의 시작의 삶이 또 이막이 시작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말씀 잘하고 나름 성공한 삶을 살았는데 결국 탐욕의 눈이 멀어서 무고한 사람을 죽이고 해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그 마음속에서 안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 자리에, 왕의 자리에 왔, 왔지만 많은 축복과 은혜를 받았지만 여전히 안 되는 겁니다. 평생을 고민하고 이 자신을 괴롭히는 것이 바로 탐욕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무엇을 느낍니까? 허망한 것을 자신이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도 그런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서 있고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어, 이 삶까지 온 것 같은데 내 삶을 들여다보니 나의 탐욕으로 인해서 과연 나는 얼마나 다른 누군가에게 상처 주지 않았는가? 왜 난 말씀으로 섰는데 왜 나는 누군가를 상처 입게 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하나님은 뒤편으로 둔 채 나의 가족을 위해서 살아가고 내 자식의 성공이 전부인 양 그렇게 살아가고 내가 하는 것이 대의다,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이 교회를 위해서 유익하다라고 하면서 우리들은 종국에는 그것을 뒤에서 돌아볼 때 어떤 느낌이 듭니까? 아, 이게 허탄한 것이고 내 욕심이었구나. 그 자리에 결국은 하나님은 없었구나. 내 만족과 내 유익을 위해서 살아왔구나 라고 우리는 깨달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내가 살아왔던 삶의 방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온지 알았었어요. 그런데 그 삶을 살다 보니까 종국에는 어떻습니까? 결국은 내 욕심을 위해서, 그리고 아, 내 삶을 돌아다 보니 아, 왜 이렇게 살았을까? 허탄한 삶을 살았는지 깨달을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편 기자가 그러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말씀 쫓아 살았는데 그럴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성찰할 기회를 가졌어요. 어, 시편 기자가 이렇게 자신의 삶을 보니 이제 삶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아니요. 우리들의 삶이 자신의 삶만 성찰한다고 해서 평안하지가 않습니다. 내 삶 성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어요. 그런데도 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삶은 힘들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나를 둘러싼 삶의 현실 때문에 그래요. 내 욕심 때문에도 내 삶이 고단해지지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내 상황과 내 삶, 내 주변의 삶이 나를 힘들어할 때가 할 때, 하게 할 때가 너무나 많아요. 시편 기자를 힘들게 할 때가 무엇인가 라고 했었을 때 마지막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데 저희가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과연 시편 기자를 힘들게 하는 삶이 무엇인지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까요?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을 선하심이니이다. 자신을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삼십구 절에 보니까 나를 두려워하게 하는 비방을 나를 떠나게 하소서. 비방은 헤르파라는 히브리 원문인데요. 모욕이나 악담뿐만 아니라 불명예, 자신을 비웃음 당하는 그 모든 단어들을 뜻하게 합니다. 즉, 자신이 생각해 보니까 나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쫓아서 살아갈게 가려고 하는데 나의 성찰은 했어요. 그런데 나의 상황에, 나의 현실의 삶에 있어서 가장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해보니 다른 사람들의 비방이었더라 라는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의 말에 신경 쓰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이 자리에 다 앉아 있는데 누군가 나에 대해서 어, 저 권사 이런 이런 말을 했대. 어, 저 권사 이런 행동을 했네? 어떻게 저래? 이런 말을 들으면 별거 아닌데도 그런 말이 돌아 돌아서 내 귀에 들어오면은 어떻습니까? 하루 종일 그 생각 나는 거예요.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어, 그 사람이 나한테 왜 이런 말을 했을까? 혹은 누군가가 나에게, 나는 좋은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잘 대해줬어요. 근데 그 사람은 나에게 퉁명스럽게 얘기를 해요. 그럼 우린 끊임없이 <laughs> 흔히 말하는 젊은 사람들은 뇌피셜이요. 자기 생각만 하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왜 이렇게 행동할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끊임없이 그 생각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루 종일 그 생각에 매여서 내 삶이 방해받고, 아, 내가 이상한가? 아, 내가 잘못됐나? 내가 그 정도로 정말 그 사람이 말하는 그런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사람이 나중에 그런 생각을 계속해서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 생각도 많이 안 해요. 왠지 아십니까? 계속 그렇게만 생각을 하면 내가 너무 아프잖아요. 너무 힘드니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보호기제를 발휘합니다. 내가 잘못된 게 아니야. 아, 그 사람이 잘못, 야, 너는 그렇게 잘났냐? <laughs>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그 사람의 잘못된 점을 찾아내기 시작합니다. 야, 저거 뭐 묻은 겨가, 어, 개가 뭐 묻은 개 나무란다고 자기한테 있는 티클은 생각하지 못하고 남의 저것만 알아내? 내가 한 건 실수야. 내가 한 건 네가 잘못 생각한 거야. 지나가는 말 하나 생각을 한 거야. 음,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비방하고 안 좋게 생각하고 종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그 관계가 제대로 된 얘기 한 번 한 것도 없이 자기 멋대로 그렇게 상처받고 또 누군가를 정죄하고 뒤에서 야, 저 사람도 뭐 잘, 잘한 거 없어 하면서 비방하고 이럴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laughs> 너무나 많아요. 결국에는 그렇게 관계가 깨어지고 별것도 아닌 일인데 얘기해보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서로 피하게 되고 종국에는 와, 그런 일들이 우리들의 삶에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말이 너무나 공감이 가는 거예요. 누군가 나에 대해서 비방할 때. 저도 사역자다 보니까 더 비방하는 말들이 많이 들려올 때가 많아요. 아, 뭐, 저 의도치 않게 했던 그런 말들이 저한테 비수로, 어, 아, 그냥 농, 농담 삼아 하고 지나가는 말로 했는데 이거에 누군가 상처받고, 사실 비방받는 건 인지상정이에요. <laughs> 어, 그런 경우가 많아요. 내가 한 말이 있으니까 그런 말들이 사람들에게 어, 진-, 돌아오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너무나 많아요. 그러다 보니 상처받고 그러면 사람들이 말을 잘 안 하게 되고 자신 가면을 씁니다. 아, 되도록이면 내가 좋은 말만 해야지. 어, 웬만하면 조용히 있어야지. 웬만하면 내가 사람들에게 좋은 것만 하고 내 진심이 아니어도 다 받아줘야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 사역자로서의 사람들과 대화할 때 보면은 가끔 그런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서비스직에 있어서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만 해주고 있는 게 아닌가. 와, 정말 나의 모습을 보면 그럴 때가 많아요. 근데 이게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것 같아요. 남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 물론 해줘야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나의 모습을 너무 가리고 나만 힘들어하고 다 참아내야 되고, 서비스직 있는 사람들에게는 갑질 많이 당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다 참아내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입 닫고 있는 거고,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시편 기자도 이런저런 상황, 어떤 상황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상황이 너무나 힘이 드는, 들어하는 것 같아요. 아마 우리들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게 어, 이런 상황들 속에서 시편 기자는 어, 무엇으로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합니까? 바로 어, 주의 종에게 경외하는 주의 말씀으로 주의 규례들로 인해서 나를 세워주소서라고 합니다. 저는 이 사십 절의 마지막에 시편 기자가 마무리하는 말씀이 너무 좋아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이 말씀으로 자기 성찰도 했고 하나님한테 기도도 합니다. 간구도 하는데 결국 시편 기자가 정말 기도하고자 하는 게 반복해서 이 시를 통해서 기도하는 게 두, 두 번 반복해서 하는 게 있어요. 삼십칠 절과 마지막 사십 절의 말씀이에요. 뭐라고 기도합니까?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살아나게 하소서. 와, 죽겠는 거예요. 남의 비방이 아닐 수 있어요. 나를 죽, 나의 영혼을 병들게 하는 게 이 사람은, 이분은 비방이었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영혼을 병들게 하고 죽게 하는 삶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내가 그것 때문에 내가 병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도 깨닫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도 없게 만드는, 나를 병들게 하고 나를 죽게 만드는 그게 뭐예요? 그 문제에 있어서 시편 기자가 뭐라고 합니까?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나 살고 싶습니다. 나의 영혼이, 내 삶이 다시 한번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내한테 이런 큰 상처가 있어요. 내가 의, 그거를 의도했을 수도 있어요. 내 잘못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가 당했을 수도 있어요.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님 나 죽겠습니다. 음, 그 죽을 때 내 방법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요. 내 그 상황에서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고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으로 내가 살아나고 다시 한번 생각하고 깨닫고 삶을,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 영혼 주님께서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끝이 나게 됩니다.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어, 저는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가 뭐 다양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시편 기자처럼 어, 이런 비방 때문에 힘들어할 수도 있겠지만 말 못할 그런 삶의 문제들, 환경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이 자리에 앉아 있어도 말씀을 들어도 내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없고 나를 점점 더 내 영혼이 병, 나약해지고 병들게 하는 그 자리로 숨게 만드는, 그리고 내 삶도 살아는 있지만 죽어있는 사람처럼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도전이 되고 작은 위로가 되고, 아, 어떻게 내 삶을 살아가면 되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발견하시는 그런 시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찬양 한 번만 더 하고 저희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